To 부정사로 오해하기 쉬운 to 동명사입니다. 어떤 표현들은 to 다음에 동명사가 옵니다. 즉 전치사로서의 to입니다. 여러분들이 혼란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To 다음에 동사원형 이렇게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to가 to부정사인지 아니면 to가 전치사로 쓰여서 그 다음에 명사나 동명사가 오는지 그것을 구별해야 됩니다. 어떤 표현들이 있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Look forward to, 그 다음에 동명사가 옵니다. 동사 원형이 아닙니다. 동명사 경우에 따라서는 명사가 올 수도 있습니다. 무엇을 고대하다라고 하는 뜻이죠. 아주 많이 나오는 표현입니다. 여러분들이 특히 머릿속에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Object to, 무엇에 반대하다라고 하는 뜻이 있죠. 마찬가지로 명사 혹은 동명사가 오게 됩니다. Be used to ing, 무엇 하는데 익숙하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With a view to, 그리고 동명사입니다. 무엇 목적으로. In addition to, 무엇 무엇에 덧붙여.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Look forward to, object to, be used to, with a view to, in addition to 이런 표현 다음에는 명사 혹은 동명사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문장 보겠습니다. I looked forward to hearing from you. Look forward to 다음에 hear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동사 원형이 아니라 동명사라고 하는 거 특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고대하다, 기대하다. 그래서 무엇과 같습니까? Expect라고 하는 단어와 같은 개념을 갖습니다. Expect, 기대하다라고 하는 뜻이죠. Hear from, 누구누구로부터 소식을 듣다. 나는 너로부터 소식을 듣기를 고대했다. Object to입니다. Do you object to working on Sunday? 당신은 일요일에 일하는 것을 반대합니까? Object to, 무엇에 반대하다. 무엇과 같은 표현이냐면 be opposed to와 같은 표현입니다. Be opposed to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동명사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I'm not used to driving in London. 나는 런던에서 운전하는데 익숙하지 않다. Be used to 이것과 같은 의미가 be accustomed to입니다. 마찬가지로 동명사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I went to Paris with a view to studying art. 나는 미술을 공부할 목적으로 파리에 갔다. With a view to 그 다음에 동명사. 동사 원형이 아닙니다. With a view to라고 하는 표현은 for the purpose of 뭐말 목적으로 이것과 같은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for the purpose of studying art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뭐말 목적으로 뭐뭐하기 위해서, 즉 in order to 우리가 표현할 수 있겠죠. I went to Paris in order to study art. In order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 뭐뭐하기 위해서. In addition to 무엇에 덧붙여 이런 뜻이죠. In addition to advising them, he helped them. 그들에게 충고를 하는 것에 덧붙여서 그는 그들을 도와주었다. 무엇에 덧붙여서 뭐뭐 했다. 즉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도 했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not only but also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Not only advising them, but he also helped them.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빈칸에 가장 알맞은 단어를 쓰는 문제입니다. 일 번입니다. He was expecting to meet her. 그는 그녀를 만날 것을 고대하고 있다, 기대하고 있다. Expect 무엇과 같습니까? Look forward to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아니죠. 잘못됐죠. Look forward to 그렇죠. 동명사가 되겠죠. 그래서 to meeting. 두 번째입니다. I am opposed to working with a man. 나는 그 사람과 함께 일하는 것을 반대한다. Be opposed to 무엇에 반대하다. 그리고 그 다음에 동명사. 무엇에 반대하다라고 하는 표현은 object to 그리고 동명사. I object to working with a man 이렇게 우리가 표현해야 되겠죠. 동명사입니다. 조심하세요.
삼 번입니다. She got accustomed to designing dresses. Be accustomed to, 뭐뭇에 익숙하다. 그런데 비동사 대신에 get을 쓰게 되면 동작이 강조됩니다. 익숙해졌다. 그녀는 드레스를 디자인하는데 익숙해졌다. 어떤 표현과 같습니까? Be used to. Get을 쓰게 되면 마찬가지로 동작이 강조됩니다. Get used to designing. 사 번입니다. He went into the office in order to sell books. 그는 책을 팔기 위해서 사무실로 들어갔다. He went into the office with a view, 그렇죠. With a view to, with a view to, 뭐말 목적으로. With a view to 다음엔 동명사, selling. 오 번입니다. Not only eating apples, but he also ate all the cookies. Not only가 나와 있네요. 그리고 but also가 나와 있습니다. 사과를 먹었을 뿐만 아니라 그는 또한 모든 과자들을 다 먹어치웠다. 욕심쟁이네요. Not only but also는 뭐뭇에 덧붙여 in addition to 그리고 동명사. In addition to eating apples, he ate all the cookies. 문법적으로 어색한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The old man got used to living in an apartment. 그 노인은 아파트에서 사는데 get used to, 익숙해졌다. 맞는 표현이죠. To 다음에 동명사 living 쓰였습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She looked forward to winning the prize. 그녀는 그 상을 받을 것을 고대했다. Look forward to, 그렇죠. 동사 원형이 아니라 동명사. 아주 많이 나오는 문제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She objected to hang the picture on the wall. Hang, 걸다라고 하는 뜻이 있죠. 그녀는 그 그림을 벽에 거는데 반대했다. Object 다음엔 동사 원형이 아니라 동명사. 잘못된 문장이네요. 네 번째 보시면 He went to the museum with a view to getting some data. 그는 박물관에 갔다. 뭔 말 목적으로? 약간의 자료를 얻을 목적으로. With a view to 다음에 동명사. 맞는 문장입니다.
다섯 번째 문장입니다. I used to climb mountains every Sunday. 나는 일요일마다 등산을 가곤 했다. 뭐뭐 하는데 익숙해지다가 아닙니다. used to입니다. 뭐뭐 하곤 했다. 맞는 문장이죠. 따라서 여러분들은 세 번째 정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I expect him to come back soon. 나는 그가 곧 돌아오기를 기대한다. Expect, 무엇과 같아? 그렇죠. Look forward to 동명사. 두 번째입니다. He was opposed to my opening a business. Open a business. 사업을 시작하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그는 내가 사업을 시작하는 것에 반대했다. Be opposed to 무엇과 같아요? Object to. 세 번째입니다. I look forward to go on a picnic in summer. 나는 여름에 go on a picnic, 피크닉 하는 것을 고대한다. 네 번째입니다. The boy got used to handling the machine. Handle, handle이라고 하는 단어는 다루다라고 하는 뜻이 있죠. 기계를 다루다. 그 소년은 기계를 다루는데 익숙해졌다. Get used to. 동명사 맞는 문장입니다. 다섯 번째 문장입니다. Intend라고 하는 표현 나왔네요. 의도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I intend to meet him. 나는 그를 만날 것을 의도한다. 즉, 그를 만나고 싶다. In order to, 뭐뭐하기 위해서, advise, 충고하다라고 하는 뜻이고요. Decision, 결단이라고 하는 뜻이죠. 그의 결단에 충고를 하기 위해서 그를 만나고 싶다. In order to, 뭐뭐할 목적으로, with a view to, for the purpose of 이런 표현들이 있죠. 여러분들이 정답으로 해야 될 것은 여러분들은 삼 번 정답하면 되겠습니다.